대한민국 넘버원 투자 상담 토크쇼 쫄지 말고 투자!
투자! 아, 저희가 두 분께 이 투자를 안 알려드렸네요.
예? 예?
아, 두 분께 투자를, 예, 처음에 할
아, 같이 하는 겁니까?
아, 안
때
아,
가르쳐드렸군요.
투자를 저희가 했었네요.
예.
저희가 깜빡했습니다. 예, 저희 소개, 네.
예, 안녕하세요. 캡스톤 파트너스 송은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애드포스트 인사이트의 홍준입니다. 네.
네, 오늘 젊은 남녀 두 분이 나오셨습니다.
네. 네, 맞아요. 젊은, 아, 젊은, 젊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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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예, 굉장히 동안이신, 예, 젊은 분이 나오셨는데 네오위즈의, 아, 이거 네오위즈의 네오플라이.
네, 네, 네. 네오플라이, 네오플라이, 예, 네오위즈, 네오플라이.
예, 옛날에 여기 최환진 대표님이 한번 나오신, 최환진 그때 마-, 맡으셨던 본부장님이 그 창업자셨죠? 네오플라이의 첫 본부장.
네오플라이 만드셨죠?
예, 만드신 분이죠.
설립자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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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분이 한번 나오신 적이
예, 예, 맞습니다.
네,
있긴 했는데요. 정말 시즌 원에 나오셨던 것 같아요, 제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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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지금 현재 네오플라이의 권용길 대표님이 나오셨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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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네오플라이에서 지금 보육을 받고 계신 애드히어로의 김진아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네, 네,
예, 일단 김 대표님 본인 소개와 회사 소개, 그리고 이어서 우리 권 대표님 회사 소개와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본인 소개, 네.
예,
먼저, 네, 해주시죠.
아, 카메라 보면.
네, 카메라를 보셔도 되고요. 뭐 저, 저희를
예, 예.
<laughs> 네, 네, 네.
보셔도 되고 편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금 저는 애드히어로라는 이제 회사의 대표를 맡고 있는 김진아라고 하고요. 저희 회사에서는 인플루언서 플랫폼인 브릭시라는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차, 작년 이월에 법인이 만들어졌고요.
네.
이제 한 사월, 오월에 네오플라이를 만나서 열심히 incubating을 받으며 이제 좀 성장을 하고 있는 꼬꼬마 회사입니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네, 권 대표님.
네.
예, 네오플라이는 네오위즈가 이천팔 년에 만든 스타트업 accelerator고요.
그렇죠.
아, 이천팔 년.
예.
예, 예.
네. 십 년이 넘었네요. 예.
그때 또 운 좋게 첫 팀이 애니팡 만든 선데이토즈였어요.
선데이토즈.
예, 그리고 최근에 이제 카카오 모빌리티가 인수한 럭시까지,
럭시.
럭시.
예, 그런 대표 포트폴리오들이 있고요.
네.
저는 그 네오플라이에서 어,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네.
예전에 네오위즈에서는 이제 씨티오, 엔지니어로 입사를 해서 씨티오를 하다가 네오플라이를 지금 맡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예, 우선 애드히어로를 조금.
네.
예.
먼저 설명, 네.
자, 애드히어로는 대체 인플루언서 마케팅.
네, 아니요, 그냥 말씀 주실 때는 인플루언서 플랫폼이라고 하셨거든요.
예. 플랫, 마케팅 플랫폼.
네. 네, 네.
대체 이게 뭔가요? 예.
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예, 설명해 주신다면.
네, 요즘에는 이제 그런 매체가 옛날에는 티비 나오면 다 팔리던 시대, 그리고 네이버에 최저가면 다 팔리던 시대를 지나서 이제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이 이제 얘기해주는 물건이 사고 싶어지는 시대에 왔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보통은 브랜딩이 옛날에는 이제 브랜드가 뿌리는 메시지였는데 요즘에는 사람들의 리뷰나 아니면은 그렇게 이런 이야기들, 그거를 해주는 누가 얘기를 하냐들이 점점 중요해지고 있어요.
그렇죠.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을 만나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모아놓고 정말 이제 에어비앤비가 이제 집과 이제 숙박객들을 이어준다면 저희 같은 경우는 인플루언서가 되고 싶은 분들 혹은 인플루언서 분들하고 브랜드들을 이어주는 그런 매칭 플랫폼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러면 인플루언서들을 어떻게 모으시고, 예. 우선 인플루언서들을 어떻게 확보하세요?
저희 같은 경우는 저희가 그냥 딱 말씀을 드리면 작년에 저희가 시작할 때 뭐 돈 없이 그냥 저희는 개발자들 위주로 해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사실 서비스가 오픈하기 전에 천 명이 모였어요.
음.
그냥 단순하게 구글 설문지나 이런 걸로 관심이 있으십니까? 만으로도 천 명이 모였고 저희가 그 이후에 서비스가 나타나고 그러니까 광고주분들의 캠페인을 진행을 하면서 현재 만 삼천 분이 모인 거거든요. 그러면 한 달에 거의 천 분씩이 저희 서비스에 유입이 된 건데 인플루언서로서.
아, 인플루언서로 하- 활동하겠다는 분이
아, 그냥,
네, 네.
만 삼천 분, 예, 명이
그냥 일반 회원도 아니고 나름대로 인플루언서.
네, 맞습니다.
그러면 그 만 삼천 명 모였다는 인플루언서는 뭐 어떤 분들이신가요?
그죠.
그 얼마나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어떤 뭐 에스엔에스 활동을 하시는 그걸 조금 더 구체적으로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저희 우선 가입 기준이나 저희 쪽에서 활동을 할 수 있는 기준 자체는 인스타그램에서 팔로워가 최소 천 명 이상.
천 명.
네.
예.
천 명이 이상이 돼야 이제 우선 노출이 되기 시작해요.
네.
음.
그러면은 그 정보들을, 근데 최고 높으신 분은 저희가 이백만까지도.
어,
오.
네.
이백만이면 연예인 아닌가요?
네, 연예인분들도 이제 네, 그렇기도
거의 연예인급.
오,
하고요.
어,
네.
근데 그래서 저희 쪽 이제는 어쨌든 보면은 연예인들이 다시 에스엔에스로 가기도 하고
어.
네.
에스엔에스에서 티비로 진출을 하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네, 네.
이런 영향력 있는 분들이 전부 인플루언서이신 거고 이런 분들은 또 야망이 많으세요.
네. 그렇죠.
그러면은 이제 저희 서비스에 와서 이제 본인들의 어필을 하시고 본인들에 대한 정보들을 기입하시는 거고요.
네.
저희가 계속 잘해야 된다라는 거는 이제 이분들이 얼마나 어떤 브랜드하고 맞는 성향의 분들인지, 그리고 이분들의 가치가 정말 어떠한 만큼 커질 수 있는 가치인지 그런 거를 잘 보여드릴 수 있도록 분류를 해놓는 거? 네, 그런 게 이제 저희 역할이라고
네. 네, 네.
자, 또 궁금한 게 생기는데요.
생각합니다.
자, 인플루언서들을 모아두셨고, 인플루언서들이 상당히 다양한 것들이 있고, 지금 분류하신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인플루언서가 무언가를 인플루언서 역할을 하려면 상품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예, 그게 예, 그런 상품이나 이런 것들을 그러면 우리들 그런 것들을 소싱하거나 또 그런 채널이 또 필요하잖아요.
브랜드라고 아까 얘기하셨는데요. 네. 네.
그런 건 얼마나 가지고 계시고 어떤, 예,
어떻게 하시는지. 네.
그래서 저희가 저희가 어 사실 저희도 계속 어쨌든 좀 더 매출을 크게 확보하기 위해서는, 그리고 시장에 많은 데이터를 얻기 위해서는 좋은 광고주분이, 다양한 광고주분이 저희한테 많이 쏟아지는 것.
어떤 방법을 가지고 계신 건지.
그렇죠.
그게 점점 중요해지고 있어요.
네.
저희의 생존을 위해서도 성장을 위해서도. 그런데 저희가 초기에는 진짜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근데 시장 자체가 이제 막 생겨나는 시장이기 때문에 초기에 저희는 어떻게 보면 타이밍이나 운이 조금 좋아서 저희가 좀 더 이렇게 구체적으로, 저희는 처음에 들어오자마자 제일 사실 궁금한 게 내가 얼마로 몇 명 쓸 수 있는가, 내가
음. 음.
얼마로?
네, 얼마로 몇 명까지 내가 이렇게 컨택을 할 수 있고 어떤 친구들을 내가 컨택할 수 있는가, 이
예.
음.
부분이 보통 제일 궁금하잖아요. 그죠, 그죠.
인플루언서로서, 예.
광고주가 인플루언서가 필요할 때.
그렇죠.
예.
네, 네.
광고주로서.
음, 음.
광고주가 어떤 제품이든 어떤 뭔가를 홍보하고 싶은데 어떤 사, 얼만큼의 사람들에게 도달할 수 있는지가 궁금하다.
어, 얼마만큼의 어떤 사람들이, 예, 접촉이,
네. 그렇죠.
그죠.
그, 도달이 가능한가?
리치.
네네네.
그죠.
예.
근데 이게 보통 감이 없거든요. 특히 뭐 소상공인, 뭐 아니면은 그런 중소기업 이런 데 같은 경우에는 뭐 인스타그램에서 해시태그로 검색하면 너무 힘들잖아요.
그렇죠. 네네네. 네네.
근데 이제 저희는 시스템으로 만들 때 계산기를 먼저 만들었어요.
네. 음.
그래서 이 가격에 몇 명의 어느 급들을 할 수 있고 하고 싶다면 바로 클릭 한 번이면 리스트들이 쫙 떠요.
네.
그러니까는 이런 게 저희가 초기에 진입할 때는 이렇게 다이렉트로 한 번에 지원되는 데들이 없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만 해도, 그리고 이분들이 이제 포스팅을 올렸을 때 그거에 대한 정보를 저희가 계속 트래킹해서 대시보드로 제공을 한다.
네.
이것만으로도 이제 광고주분들이나 에이전시 분들이 속 시원해 하는 분들이 이제 계시더라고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광고비를 많이 쓰지 않았어도 이제 열심히 찾아보시는 분들이 저희 쪽에 먼저 와주셔서 포트폴리오가 <laughs> 돼주셨고, 이제 그걸 바탕으로 이제 저희도 계속 계속 하다 보니 이제 조금씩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네.
예. 아, 저, 자, 그러면 우리는 플랫폼으로서, 예, 플랫폼으로서 인플루언서, 그 다음에
네.
광고주.
고객, 그리고 상품.
네.
자, 그러면 돈을 떼는 구조가 어떻게 되는 건지,
네. 수익 모델, 비즈니스 모델
네.
예, 그거를 조금
수익,
이야기해 주세요.
설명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수익 모델 같은 경우는 저희는 현재 인플루언서에게는 돈을 하나도 받지 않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저희는 어떻게 보면 인플루언서들한테 새로운 일자리를 창출해주는 거죠.
그렇죠.
그 인플루언서들이 이제 보면은 예전에는 내가 포스팅을 올린다, 그러니까 블로그 시절만 해도 이거는 부수입일 때가 많았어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저희한테 한 달에 많이 가져가는 친구는 저희 월급보다 더 가져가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제 제이의 직업이 아니고 제일의 직업으로서 나오고 있는 거예요.
네. 네.
근데 그러면은 광고주분들은 우선 저희한테 비용을 주시죠. 그러니까 이 친구들한테 우리는 원고료를 얼마 배정하고 싶다라고 하면 저희는 이제 매칭이 되고 그것들을 네.
예. 그럼 자, 그걸 백이라고 합시다.
네.
야, 백이라고 하면, 예. 자, 인플루언서는 얼마를 가져가고, 예, 어떤 구조로 하게 되는지.
그 저희가 이제 수수료율을 지금 한번 말씀을 주시는 것 같은데요.
네, 예.
아, 이거 저희가 밖에다가 오피셜리하게 <laughs> 말한 적은 없는데, 네,
아, 그러면 뭐 말씀 안 하셔도 돼요.
네, 네.
예, 예, 그냥,
네, 네. 그리고 어쨌든 저희의 비엠 구조는 현재는 그런 수수료율이고요.
예.
광고주로부터 받는 수수료율.
그죠, 그죠.
네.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어, 인플루언서의 등급? 그러니까 뭐 연예인이나 이런 분들부터 이제 그런 새싹분들 사이에 따라서 수수료율이 차등적으로
음, 음.
네.
이제 저희 쪽에서는 받고 있습니다.
자동적으로
네.
네.
저, 적용되고 있다.
네.
네.
자, 그 다음에 인플루언서가 이제 뭔가를 했는데, 그래서 그거를 그 퍼포먼스를 측정해야 되잖아요. 그 퍼포먼스 측정의 단위는 어떻게 될까요? 실제 매출이 될 수도 있고, 예, 뭐, 예, 어떻게 계산을 하는지, 예.
네, 뭐 노출인가요? 매출인가요? 아니면 얼마나 더 공유되었느냐라든지 여러 가지 지표가 있을 것 같은데요.
저, 네. 저희가 가장 크게 보여드리는 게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이제, 아, 총 세 가지라고 할 수 있겠네요. 하나는 이제 노출, 그리고 뭐 도달,
네. 네.
음,
그 다음에 이알이라고 해서 팔로워들 대비해서 얼마나 댓글이나 좋아요로서 반응을 얻었는가.
네. 음.
그거에 대한 퍼센테이지를 일반적으로 이제 마케팅 시장에서는 가장 중요한 지표로서 여기고 저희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판매를 보장하거나 그런 정도까지는 아니고 어쨌거나 이 브랜드나 새로 나온 상품을 소개하고 그게 얼마나 입소문이 나고
음,
그죠? 네네.
활성화되었는지까지의 지표.
네.
그러면 저는 역으로 또 궁금한 게 이제 비엠에 대해서는 그 광고주로부터 일부 수수료를 떼는데 뭐 느낌적으로는 뭐 애플이나 구글이 취하는 칠 대 삼이나 이런 거에 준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네네.
그렇게 해서 이제 진행을 하는데 그러면 pricing 정책이 또 궁금하거든요.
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예를 들면 팔로워가 많은 사람한테는 도달에 대비해서 더 많은 뭐 비용을 지급하게 한다든지, 반대로 그런 데들은 너무 많으니까 차라리 가격이 낮고 객단가는 낮고 뭐 좀 천 명 위주로 된 그 인플루언서들에게 좀 더 부가가치를 준다든지 뭔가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떤 방식으로 하고 계신가요?
그죠, 그죠, 그죠. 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사실 저희가 내부적으로 좀 이건 우리가 가야 할 길은 이거다라고 생각한 게 약간 그런 부분이에요.
네, 네.
저희는 이제 인플루언서들이 단순하게 리뷰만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이제는 하나의 채널이 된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는 광고 모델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단순한 상품 리뷰만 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는데 이거를 저희는 시스템으로 만들어 놨어요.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새싹 친구들이 자동화로 계속 돌 수 있는 거, 기회를 받을 수 있는 거는 수수료율도 낮고 가격도 저렴한 대신에 이 친구들이 가져가는 것도 적어요. 근데 여기서 떠오르는 이런 혜성 같은 친구들이 있단 말이에요.
음.
근데 이 친구들은 균일가로 갈 수가 없어요. 그럼, 그럼 그 친구들은 저희 쪽에서는 아, 이 사람은 브릭씨의 크리에이터다 라고 해서 크리에이터 리그를 따로 오픈을 합니다.
어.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티비에 몇 번 나왔거나 아니면 굉장한 전문직, 그런 정말 이제 어떻게 보면은 좀 되게 프로페셔널한 인플루언서죠.
음. 음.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분들의 단가로 따로 시작이 돼요.
음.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채널도 되게 여러 가지를 갖고 있고요.
음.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뭐 아예 광고 모델로서 신뢰를 준달지 아니면은 아예 유튜브 자체를 제작한달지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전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런 것들도 어쨌거나 가격 체계가 여러 가지로 그 내부에서 브릭씨 내부에서 가지고 있는 뭐 어떤 기준에 따라서 분류를 하고 다른 단가를 적용하고 있다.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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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러면 말씀하신 것처럼 그 인플루언서의 대상이 되는 뭐 에스엔에스 채널들은 어떤 게 있는 건가요? 인플, 아까 말씀하신 인스타그램 얘기하셨고요. 그 다음에
유튜브.
유튜브요.
유튜브,
예.
네.
뭐 페이스북이나 뭐 다른 것도 또 있나요? 어, 어떤 채널까지?
네, 뭐 저희가 주요적으로 이제 컨트롤하고 있는 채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인스타그램, 유튜브, 블로그 이렇게 세 가지를 거의 이제 광, 저희는 저희가 주장하기보다는 광고주분들이 찾으시면 지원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근데 보통 이렇게 세 가지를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음, 음, 기본적으로 네.
네.
자, 자 이제 그런 그 사실 인플루언서 플랫폼들이 여럿이 뭐 있고, 특히 이제 그런 인플루언서들을 그 영입해가지고 또 전속으로 만드는 회사들이 좀 아시지만 있잖아요.
그죠? 네, 네.
근데 이런 회사들의 문제는 뭐냐면 인플루언서들이 어느 정도 크면 도망가 버리는 게 문제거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저희는 왜 인플루언서를 계속 킵할 수 있는 건가요? 사실 여기서도 무명이었다가 딱 커버리면 도망가는 사람이 충분히 생길 수 있고, 실제로는 그런 분들이 또 그냥 도망가는 게 아니라 예, 그 물건을 스폰서했던 분들과 같이
그죠, 맞아요.
직거래를 해버리는.
예,
<laughs>
맞습니다.
가버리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예, 우리는 어떤 대책이나 아니면 뭐 그걸 뭐 방치할 수도 있고.
네.
네, 네.
예.
그래서 저희도 사실은 저희는 초반에 저희 맨 처음에 시작할 때는 그럼 어쩔 수 없지 이거였었어요. 처음에는
아, 예, 어쩔
음.
어, 잘, 좋은 친구가 잘
수 없지. 예.
잘 돼서 네.
돼가지고 잘 나갔는데 내가 어떡해 이런 거였는데 근데 하다
박수 쳐줘야지. 좋은 거야. 네.
아, 대표님
보니까 오, <laughs>
네.
굉장히 여유가 지금 느껴지는데요.
네, 네. 아니, 제가 볼 때 대표님은 본인이 약간 인플루언서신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보니까 <laughs> 그런
아니요,
그러니까
것 같아요.
아닙니다.
뒷조사를 좀 물어봐야 되는데 제가
예, 예.
아닙니다.
네.
그런
아, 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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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느낌이 저도 확 왔어요. 지금 보니까.
네.
근데 저희가 오히려 그런 경우들이 있어서 그럼 저희는 우리는 그렇게 잘 되는 건 어쩔 수가 없다.
네. 네.
하지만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최대한 연을 맺은 분들한테는 잘 해드린다 라는 게 있었는데 오히려 그러니까 인플루언서 분들이 크셔서 저희한테 그런 요청을 하세요.
네.
브릭씨는 전속 안 해요?
음.
아,
음.
음,
네, 브릭씨는 전속 안 해요? 아니면 브릭씨에서 저 유튜브도 하고 싶은데 저
음.
음,
하면 지금 팬 이만큼 많아서 잘 될 것 같은데 지원해 주시면 안 돼요?
음. 음.
음,
라는 얘기를 듣고 그러니까 막 흔들리는 거예요.
네, 네.
네.
어, 우리는 플랫폼만 할래.
라고 였었는데, 어?
예, 전속도 하신다 이제.
네, 니즈가 있는데 냅두는 게 아닌가라고 해서 크리에이터 리그를 저희가 만들었다고 했잖아요.
어, 음.
그럼 그, 그, 그 중에 일부는 또 전속이에요.
아, 그게 전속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잘하신 분들은
어,
음.
그분들에 맞는 새로운 가격을 책정을 해드리고, 그 중에서도 저희랑 더 깊게 연을 맺고 싶으시다는 분들은 저희가 이런 컨텐츠 팀들을 붙여드리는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보면은 새싹 친구들도 이제 아, 나는 계속 이렇게 맨날 뭐 한 달에 백 개씩 해야 돼? 이런 게 아니고 내가 열심히 해서 올라가면 이렇게 전담팀도 생길 수 있고, 그리고 나도 더 큰 좋은 브랜드들하고 할 수 있구나 라는 걸 저희 거 안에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
음. 음. 음.
네.
예. 지금 우리 권 대표님의 표정은 나는 언제 말 시킬 거야.
네.
<laughs> 그런 표정을 짓고 계신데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아, 아닙니다.
네네네.
예.
아니, 그게
자, 예,
네.
아니라 대답 잘하고 있구나.
아직 궁금한 게 너무
네, 네.
대답 잘하고 있구나.
많아서. 예, 예.
네, 네.
아빠 표정.
네.
<laughs> 예, 예.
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문제는 이게 그 이런 인플루언서 플랫폼이요. 특징이 뭔가 하는데 지금 말씀하신 걸로 지금 말씀 아무런 말씀이 없으셨는데 다루는 게 뭐 패션부터 시작해서 뭐 여-, 다양한 걸 다루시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네.
근데 그게 도리어, 아, 그 뭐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실 저는 도리어, 아, 패션이면 패션, 음식이면 음식, 분야를 잡아서 그 전문으로 가는 게 훨씬 더 좋지 않을까?
버티컬하게 분야를 하나 잡아서 하는 게. 네. 왜냐면 요즘 경쟁이 워낙 치열하니까요.
음.
그렇죠. 아니, 근데 예, 저는 제일 조-, 지금 현재 제일 좋은 건 어찌, 핫한 거는 패션이라고 생각해요.
인플루언서 관련된.
예, 패션이 지금 제일 핫하고 패션 그 중에도 옷과 화장품, 뭐 예를 들면 이런 식의 이제 약간의 제가 그 어떤 고정관념이 있긴 합니다.
그래도, 음.
자, 여기에 대해서 우리 대표님의 의견을 좀 궁금합니다.
아닙니다. 네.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
그래서 어, 되게 많은 그 포인트세요. 왜냐면은 당연하게도 패션 그리고 뷰티 이런 쪽이 제일 빠르고요. 이런 데 있어서 빠르고 가장 니즈가 많기 때문에 돈을 많이 씁니다.
음.
네, 돈을 많이 쓰고 실제로 저희한테 매출에서도 보면 당연히 이런 부분들이 많이 차지를 해주세요. 근데 저희가 초반에 저희가 이제 오픈을 하자마자 저희를 알릴 데도 없고 그냥 단순히 이제 만들어 놨는데요. 저희 거 좋아요 하고만 있을 때 저희를 한 반년 정도를 먹여 <laughs> 살려주었던 그런 그룹군들은 오히려 어, 다양한 데다가 마케팅을 하기 힘든 이런 뭐 그런 지역 소상공인분들 그리고 중소기업분들, 그래서 막 많이 뭐 예를 들면 애견 이런 쪽 같은 경우에는 애견 모델 섭외하기 너무 힘들잖아요.
음. 음.
컨텐츠
잠깐만요. 애경이 아니고 애견. 아, 죄송합니다.
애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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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애경 백화점인가 해서.
애견, 애묘, 네. <laughs> 이런 쪽인데,
네. 네.
음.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런 게 가능, 다른 데들은 만일 뭐 내가 뭐 단톡방을 갖고 있다 라고 하면은 뭐 패션 뷰티만 모으고 이런 게 편하겠죠. 근데 저희는 본인들이 저희한테 계속 여러분들이 들어오시면서 나는 이러한 성향의 사람임을 밝히잖아요.
음.
그래서 저희 거는 딱 이제 카테고리 설정을 먼저 해요. 그럴 때 바로 떠요.
애견 쪽에 몇 명이 기다리고 있고 패션 쪽에는 오천 명이 기다리고 있으며 뭐 이제 아트 쪽에는 이천삼백 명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진짜예요? 오천 명, 이천삼백 명 맞아요?
네. 네, 맞습니다.
오.
<laughs> 그래서 저희가 지금
그건 이제, 예, 왜냐면 팔로우나 이런 수를 가지고 계산을 할 수 있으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도달할 수 있는 카운트,
아, 팔로우 수가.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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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예.
아니, 네, 크리에이터, 저, 아,
실제로. 네, 네. 크리에이터 저희는 현
아, 크리에이,
그러니까 이거 지금 제가,
네.
크리에이터로, 아, 그러세요?
제가 그것 때문에 홍 대표님 뭐
어.
네,
엉뚱한 제가
아니요, 아니
네, 네.
<laughs>
크리에이터로 사실 뭐, 뭐 애견이나 이렇게 하면 꽤 디테일하게 내려간 거라 사실 뭐 몇백 명, 뭐 몇천 명 단위 이렇게까지는 나오기가 어려울 것 같아서 저는 그렇게
음. 예.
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저희도 놀랐어요.
말씀드린 건데.
저희도 놀랬고, 네네.
아, 알겠습니다. 저 놀랬습니다, 지금. <laughs> 엄청
그래서 더, 더
그러네요. 네.
놀랐어요.
놀라실 거는 저희 홈페이지 가면 나오는데 모인 누적 팔로워들 있잖아요.
예.
팬분들
네.
예.
도달이 가능한 수는 저희는 이미 백만이 쑥 넘어버렸어요.
음, 어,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몇백이나 몇천 수준이 아니다. 훨씬 더 그, 예,
그죠, 그죠, 그죠.
예.
유저까지로 보면 큰 수준이다 이미.
네, 네,
네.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런, 그래서 하여튼 다양한 것을 가지고 있다.
네.
자, 이제 우리 권 대표님 좀 말씀하셔도 될 것 같은데.
네.
자, 그 여기 일단 우리 권 대표님께 질문을 드리기 전에 올해 삼월부터 지금 네오플라이에
네.
오- 올해
들어가셔서
아, 작년.
삼월이세요? 작년 삼월이세요?
작년 삼월,
작년, 네.
그래서 지금 일 년 정도 이미.
그러면 일 년이 조금 넘으셨네요.
예, 예, 예.
대체 뭐 도움이 좀 유용했나요? 그리고 예, 그리고 그 도움을 평을 한다면 없다고 생각하시고 그냥 편안하게 얘기 한번 해보세요.
아, 와, 네.
없- 없다고 생각하시고.
네.
아, 있으신데?
<laughs>
<laughs> 막 이러면서. 아, 근데, 어, 저희가 이제 바로 뵙지 못한 연이, 사실 저는 이제 럭시 때 창업 멤버였었거든요.
아, 그래서 아까 럭시 얘기를 하셨나요?
아, 그러면 카카오로 들어가셨다가 나오신 거예요?
네. 아, 저희, 저희 쪽 씨티오랑 이제 공동대표분은 카카오까지 이제 있다가 이렇게 오신 거고, 그리고 저는 그 전에 이제 다른 거 이거 지금 준비하느라고 먼저 나와서 준비를.
네, 예. 아, 아, 그러니까 옹-, 나가, 그 팔리기 전에,
네네네네.
그럼 럭시 때 이 년이 돼서 이미 네오플라이를
예,
네네. 근데 그때는 이렇게 가깝게 뵙지는 <laughs> 못했었고요.
알고 계셨던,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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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오, 이렇게 이렇게
네, 네,
뭐, 뭐,
복도에서.
네.
멀- 멀리서 볼 수밖에
네.
예.
없는
그래서 사실 저희가 이렇게 뭐 네오, 그래서 좀 더 네오플라이에서 이렇게 같이 함께 했을 때 좀 더 안심이 되는 부분도 있었고, 근데 사실 뭐 권 대표님 제일 잘 아시겠지만 처음 뵀을 때 진짜 저희가 천둥 벌거숭이 같았어요.
음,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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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할 수 있다 이것만 <laughs> 가득해서 너무 막 이런 전혀 비즈니스적으로도 세련되지 못했고 밖에 어떤 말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잘 몰랐고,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사실 처음에는 오히려 어려워서 너무 저희한테는 아 이렇게 어 권 대표 이러, 이래가지고 이제 상담도 못 드릴 것 같고 그랬었는데, 오히려 먼저 요청도 많이 주시고 말씀도 주셔서 아 이런 거는 아 이런 용어가 맨날 막 되게 사소한 것도 여쭤봤어요.
네. 음. 어, 네. 음. 네. 네. 네, 네, 네.
아, 이 용어는 저 처음 듣는데 이거 무슨 말인가요?
네.
막
음, 네.
투, 투자 쪽 관련해서.
이런 것부터. <laughs> 네,
네, 네, 네.
아.
맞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하면서 많이 되게 신경을 써주시고, 그리고 사실 하다못해 저희가 이번에 이사를 했거든요.
음.
이사도 이제 네오플라이 안에 있다가 이제 네오위즈 위층으로 이사를 갔어요.
오, 네네, 네네.
근데 거기 올라갈 때도 하다못해 정말 아버지처럼 이렇게 좋은 위치, 여기가 이렇게 햇볕이 잘 든다 이런 것까지도.
네. 어, 도와주시고. <laughs> 네, 네.
로얄층.
네, 어, 네네.
네.
<laughs>
사옥의 로얄층을
네.
예.
보유해놨다가
사내 영향력을 행사하셔서.
네.
예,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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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압력을 넣어서 사업관리팀에
아, 네네. 네.
예.
네.
네, 좋은, 좋은 자료.
그 공원이 보이는
네.
네네네.
park view.
네,
네.
예, 남들 많이 탐내는데,
어, 네네.
예.
예.
네.
그러면, 네.
아, 지금은 당장 그럴 수 있지만 더 유력한 팀이 나타나면 언제라도 예, 그렇죠.
네, 그 자리가 바뀔 수 있는데.
지금 그건, 그건 좀 곤란한데.
근데 그러면 지금 그 네오플라이로부터 네오플라이, 네오플라이로부터 뭐 투자도 받으시고 accelerating도
그럴 수 있죠. 예. <laughs> 그럴 수 있어. 음.
네, 네, 네.
하고 계신. 그러면 아까 일 년 정도 되셨다고 하는데 뭐 아마 기간이 있을 것 같은데요. accelerating은 뭐 계속 가는 건가요? 아니면?
계속 가는 걸까요?
그럼요. 우리, 우리가 주주잖아요, 아직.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예,
아직이요?
네.
아직이죠.
네.
아직, 아직도,
네. 아니, 네.
앞으로도.
아직도, 예. 그래서 완전히 헤어지기 전까지는 영원한, 한 번 네오플라이 팀은 영원한 팀이죠.
어. 어. 그 저, 저는 그래서 자연스럽게 대표님한테 여쭤보고 싶은데, 하나는 지금 이제 말씀을 들었지만 그 네오플라이 입장에서 그 지금 대표님 말씀하신 그 뭐랄까 인, 인플루언서에 관련된 그게 뭐 마케팅이 됐든 인플루언서에 관련된 시장이 최근 이, 삼 년 사이에 정말 굉장히 커진 것 같거든요.
예.
사실 업체들도 많아졌고, 물론 이제 아까 일 년 반 전부터 시작하셨지만, 그런데 왜 예를 들면 애드히어로를 역으로 택하시게 됐는지와, 네, 그리고 아까 incubating이 뭐 아까 말씀하신 대로 정확히 딱 기간이 안, 안 정해져 있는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예, 예.
뭐 incubating의 정책이나 아니면 초기 투자의 정책 이런 게 어떻게 되시는지.
예, 정책이나 예, 철학을 밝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예. 일단 쉬운 질문, 앞에 있는 것부터 말씀을 드리면, 어, 앞에 질문이 뭐였죠?
네, 네. 왜 애드히어로를 인, 인, 인플루언서 팀이 꽤 많았는데, 네, 많이 보셨을 것 같고요.
아, 애드, 왜 애드히어로를 투자를 했냐? 그렇죠. 일단은 꽤 많았는데 저희한테 지원해준 팀이 있어요.
아, 그런가요? 나, 아, 아, 아까
첫 번째.
아니, 너무, <laughs> 아니, 너무 기대하고 있었는데.
천둥, 다른 데들은 천둥 벌거숭이는 아니었다. 근데 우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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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일단은 첫 번째. 예, 그건
그러니까 초기 팀, 그러니까
예.
뭐, 예, 부정할 수,
아, 예.
애드히어로처럼 초기 팀이 없었다.
네.
네,
예, 부정할 수 없는 것
예.
네.
같고.
예.
근데 이제 사람을 봤더니 이 사람들이 우리 네오위즈에서 같이 한번 생활했던 사람들이에요.
음.
아, 네.
그러니까 럭시의 멤버였기 때문에 레퍼런스 체크가 되게 쉬웠죠.
음.
그리고 여기 씨티오 공동 창업자이신 가 그 럭시의 씨티오였고,
네. 네.
음.
그분은 제가 예, 안면이 있었고,
예.
아, 네.
그래서 팀에 대한 신뢰, 실행력, 열정 이런 것들은 예, 확인이 검증이 됐은 상황에서 기존에 이제 플레이어들이 있는 건 알았지만 이제 그 만나면서 어떤 새로운 아이디어, 그들과 다른 어떤 차별점이 있었고, 그 다음에 거기에 이제 실행력이 보태지면 아, 이 팀은 한번 배팅해봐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확인이 된, 검증이 된, 어, 네. 음. 음. 네, 네, 네.
예.
네. 그, 그런, 네, 그, 그, 그 아까 이제 두 번째 질문하고 이어지는데, 그냥 그런 게 뭐 네오플라이 입장에서 주로 뭐 투자를 하게 되는 가장 중요한 원칙이신가요?
그래서 투자를 하게 된 거죠.
아니면 어떻게 되시나요? 어떤 팀에 주로 투자하시게 되는지.
음, 다른 하우스랑 비슷한데요. 일단 이제 초기 팀이니까 서비스의 어떤 실적이라든가 숫자보다는 그 멤버들의 어떤 생각들을 많이 봐요. 그리고 멤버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attitude, 열정, 성공에 대한 어떤 절박함, 예, 사람에 대한 얘기도 많이 보고요.
음. 음. 네.
아이템은 안 볼 수는 없는데 아이템은 시장이 커가는 시장이냐, 그 다음에 이들이 시장에서 처음으로 하는 first mover는 제일 좋은데 팔로우일 경우에는 일 등과 차별화 전략을 가져갈 수 있느냐, 그런 것들을 보죠.
네. 음. 네. 음. 네.
예.
네.
자, 그러면 자, 여기 보시는 분들 중에서 뭐 굉장히 희박하긴 할 거로 생각되지만 네오플라이에 신청을 하고 싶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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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어떤 사람, 어떤 뭐 조-, 준비를 하거나, 예, 어떤 방법을 통해서 해야 될까요?
어떤 거? 절차. 어, 네, 네. 네.
그리고 핏이 안 맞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럼 뭐 나는 여기 이런 회사는 뭐 이런 스타트업들은 오지도 말아라 라든가 여기는 굉장히 선호한다든가 뭐가 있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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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핏에 대해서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면, 어, 일단은 이제 네오위즈가 만든 accelerator니까 그 온라인, 아니요, 게임은 아니고 저희가 원클릭 세이클럽으로 시작한 회사라서, 예, 게임으로 시작한 데가 아니라서 온라인 비즈니스 전체에 대한 관심이 있어요.
게임만 주로. 아, 그쵸. 또 그렇게 보면, 아, 죄송합니다. 네오위즈를, 네. 네, 저도 세이. 네. 네.
그 다음에 내부적인 역량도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이티, 요즘은 이제 모바일이죠.
음.
모바일을 활용해서 사업을 레버리지 할 수 있는 뭔가라면 다 관심이 있어요.
음.
예, 영역은, 섹터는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네오플라이에 혹시라도 관심이 있으시면, 어, 가장 빠른 이런 단계에 좀 더 저희를 만나면 좋은데, 그 인연이 잘 되는 케이스는 어떤 케이스냐면 아이디어만 있는 경우보다는 서비스를 만들고 엠브이피를 만들고 엠브이피를 적어도 한 이, 삼 개월, 이, 삼 개월 정도 돌려서 지표, 작은 지표지만 그 지표들을, 예, 지표들을 저희들을 한 달에 한 번씩 공유해주고, 그런데 그렇게 되면 저희들이랑 인연 맺을 가능성이 되게 높아집니다.
기본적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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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나오고 있는. 음.
예. 자, 인연을 맺는 거는 얼마 정도를 보통 엑셀러레이터들은 어느 정도의 돈을 투자해서 지분을 가져가게 되는 그런 어떤 스탠다드를 갖고 계신가요?
예, 예. 스탠다드는 저희가 그 처음에는 현금 투자와 현물 투자가 있어요. 사무 공간을 현금, 현물 투자로 현금을 하고요.
아, 현물로. 네네.
그, 그 다음에 현금을 하는데, 현금은 이천팔 년부터 시작하면 천만 원부터 시작을 했었어요.
음.
그 현재, 현재 올해, 어, 오천만 원까지
오, 네. 그렇죠.
네.
지금, 예, 현금 오천만 원 하고, 아까 이제 그 육 인실 프라이빗 룸인데, 그거 같은 경우에 일 년에 한 이천만 원 정도 되거든요.
음.
그러면 오천만 원, 이천만 원에서 한 칠천만 원 정도 하고, 지분은 저희가 어, 팔 퍼센트 정도, 팔 퍼센트 전후로 저희가 가져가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회사 가치 십억 정도를 대충 십억 그 언저리에서 왔다 갔다 하는 정도를 어,
예, 예, 예. 그 방까지 쓴다면, 안 쓰면 또, 또 조금 뭐 오억에서 한 팔억 정도 되는 거고요.
네.
예, 예.
음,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래서 일 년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일 년 이후에도 지금 계속 대표님 계시고 계신데요.
예.
그럼 예를 들면 방을 이 년 쓰면 이제 금액은 두 배가 되고 이렇게 되는 건가요? 아니면
그때 이제 선택을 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제일 심플한 거는 밖에서 공간 지원하는 데 많잖아요.
네.
어, 나간다. 첫 번째.
네, 네.
두 번째, 임대료를 그냥 낸다. 예.
음, 정해진.
어, 리스트 프라이스에서 저희가 그래도 계열사 준해서 좀 싸게 해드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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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임-, 보증금 없이 하는 방법이 있고, 아, 돈 없어.
네.
임대료도 부담스러워.
네.
그러면 아예 그 다시 일 년치를, 그 다음 일 년치를 현물 투자를 또 받는.
네. 네. 아, 투자를 받는, 네.
예.
아, 그 편하게 해주는, 네.
예. 자, 그 바로 콜이 들어와서 지금 끊어야 된다고 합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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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아, 예, 예.
네. 잠시 쉬었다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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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바로 끊었다가 쉬었다가 저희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너무 재밌게 하다 보니까
네, 네, 그러네요. 저도 삼십 분 전에, 네.
예, 예.
바로 쉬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